그렇지! <laughs> 예. 노라 뒤로 빼. 아, 맞다. 아이, 노라. 한번 뽑아볼까? 10번, 10번 해볼까요? 10번? 어쨌든 뽑아봅시다. 응. 나와라! 나와라! 뭐지? 푸바오가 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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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달이 하나라도 뜨면 잘 뜬 거예요. 아, 그래? 450 충전해. 이게 제 4만원이라고요? 나와라. 나와라. 떴냐! 자, 나와라. 나와라. 이 엉엉거리는 팬더 새끼 이거 뭐지? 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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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잖아. 이게 뭐 하는 거지? 어? <laughs> 재밌네. 아니, 뭔 녹색이야. 장난하지 마. 아니, 이거 뭔데? <laughs> 무슨, 아, 이상한 닭다리 같이 생긴 거 왜 주는데? <laughs> 아니, 뭔. 맛없어. 여기서 사는 거야? 토끼사랑 비스트로?
괜찮아 독쌤, 난 메이플에서 안경 뽑겠다고 40만원 썼었어.
<laughs> 와씨, 무서운 게임이네. 그러니까 경기장 나올 거예요. 이제 뭐가 남았냐고요? 분노, 분노. 360원 남았어. 이거 <laughs> 하나씩 뽑아보자. 하나씩 뽑아보자. 어? 보라색! 뭐지? 엄신 뭐지? 아니, 확률 너무한 거 아니야? 뭔 믹스마스터요.
기도라도 좀 드리라고 저는. 아, 뭔 퐁퐁꼬리야. 장난하나. 아, 장난하지 마. 아, 안 돼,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와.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10을 다 그냥 다 해줬잖아. 근데 의외로 이렇게 단차에서 뜰 수 있음. 아. 미친 거 아니냐고. 이 왕국수정 그래서 어디다 쓰는 거예요? 그러게요. <laughs> 잠깐만요. 나 지금 아까 신났던 거 차분히 가라앉았어요. 아. <laughs> 질문. 달콤 레나 보유하고 있나요? 달콤 레나? 한 번에 그냥 뽑은 거라고요?
와, 아, 쇄도자 같은 거 간 적도 없고 그런 거 무섭고 그런 너무 무서운 새 그런 거는 좋아하.
단차로 한 번에 뽑았다고? 패스로 얻은 걸로 그냥 뽑은 거임. 근데 이게 나왔다고? 기분 나빠졌어. 토끼사랑 비스트로를 계속 뽑아. 나의 플랜은 토끼사랑 비스트로를 뽑으러 가는 거임. 그 다음에 이게 모이면 자연스럽게 이걸 사는 거임. 비스트로가 안 나온다면 그땐 파멸뿐이죠. <laughs> 아, 나 너무, 너무 큰 금액이잖아요. 아, 나 그냥 이걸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막 아파, 그냥. <laughs> 뽑으면 이득이라고요? 아씨. 케이가 정신 차려! 케이가 정신 차려. 라투디 뽑아야지. 그러면 나 10개 돌려본다. 개떡아! 나와라, 나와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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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저 새끼 엉엉거리는 거 보니까 망했어. 아. 간다. 10번 간다. 개떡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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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보라색도 뭐 있단. <laughs> 개떡아 이상인 거 돈이 줄줄 녹아. 이상해. 어. <laughs> 어.
독케익은 오늘 라이엇의 킹크랩 회식을 선물했다.
아!
그래, 여기서 멈추지 마. 여기서 겁먹으면 그냥 15만원 날린 사람 되는 거야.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고 뽑을 때까지 간다? 뽑을 때까지 가면 너는 승리자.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도파민 뽑으러 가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Ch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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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미친놈들이. <laughs> 오, 오, 오. 아! 태운다. 따라. 제발, 제발, 제발 황금빛. 아. 개떡아, 여기 모니터에 손을 대. 개떡아, 빨리. 너의 힘이 필요해. 둥둥둥둥둥. 도와줘, 개떡아. 너의 힘을 여기로 모아줘. 빨리. 됐어? 응. 으아! 아! 아, 개떡이 너가 만져서 이렇게 됐잖아. 개떡이 묻었어. 내 가챠에 개떡이 묻었어. <laughs> 아니, 제발 맵만 나오면 돼. 제발. 히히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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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엇의 은총이 가득해. 가자. 아. 개떡아, 나 망했어요.
프랑스 삭제 에어팟 프로 삭제 치킨 10마리 삭제 크크.
<laughs> 캬.
추추추추.
저 그림 너무 좋아요. 와! 아, 부서져! 아, 내 25만원! 아!
라이엇이 이거 봐. 결제됐다고 진동도 와. 라이엇이 눈깔이 이렇게 뒤집혔어. 돈 벌려고 뒤집혔어. 응, 그래. 알았다. 그럴 것 같았어. 응. 파란 상자일 것 같았어. 이제 누가 초록 상자 나오라고 했어! 그맨 나오라고 했지. 누가 초록 상자 나오라고 했어. 미쳤어? 뭘 메달이에요. 그만해. 아, 10만 원을 쓰셨으니까 메달 하나 드릴게요. 그만해. 그러지 마. 이건 메달도 아니야. <laughs> 벌레 새끼 줬어. 라이엇 너라도 날 말려야 될 거 아니야. 라이엇 너라도 날 말려야 될 거 아니야. 아, 결제 한도 같은 거 없냐고. 아. 아. 메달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달이다, 메달. 야, 개떡아, 이게 무슨 일이냐. 개떡아 진짜 레전드야. 수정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왕국수정. 왕국수정.
저 친구? 전부 날려먹었다나 봐. 에휴 안 됐어. 젊은 처자가.
마리를 때리면, 마리를 때리면 그웬이 나와요. 마리를 내려치면 그웬이 나와요. <laughs> 왕국수정. <laughs> 머리를 내려치면 왕국수정이 사라져요. 아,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다. 왕국수정! <laughs>
뭐?
진짜 여기서 나오려고. 방송각 잡아주려고, 라이엇이.
<laughs> 사람이 쓰러졌어. 사람이 쓰러졌어. 괴성을 지르면서. 돌려라. 닥쳐! 그래, 내가 돈 썼어. 메시지 안 보내줘도 알아. 닥쳐! 아! 킹국수정. 파란 입술 화장 얼얼해. 왕국수정. 와, 왕국수정 200개를 덤으로! 왕국수정 200개를 추가로 드려요. 진짜 쓰레기 새끼들. <laughs> 응, 왕국수정이야. <laughs> 즐거워요. 즐거워요. 즐거워요.
잘 뜬다 독샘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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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근데 혹시 저 수정만 뜨는 거에 현금을 꼬라박는 라이엇의 계략에 넘어가는 빡통짓을 하는 중인 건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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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수정이 뭐길래 독샘이 현금 주고 사냐고.
어차피 이거 천장 메달 2개 하고 끝나겠네 크크.
<laughs> 저 수정이 뭐길래 독샘이 현금을 주고 세는 거임? <laughs> 오, 쉣. Oh my god. Oh my god. 5만원, 5만원, 10만원, 5만원.
이 사람 그럼 한 달 사이에 롤에 100만원 쓴 거임?
<laughs> My god. Oh my god. My god. 근데 이거에서 진짜 황금 나오잖아? 그러면은 나 진짜로 머리털이랑
독쌤 안녕. 아침부터 기운차네. 롤체 올해 처음 하는 건데 60만원 쓴 거야?
다 그냥 다 머리털, 아래털 막 다 뽑으면서 막 사방팔방 나 난리칠 거야. 아, 그냥 너무 화가 나서. 그냥 나 그냥 미친년처럼 머리털이랑 막 다 쥐어뜯으면서 그냥 고통 표현하면서 나 라이엇 본사 앞에 가가지고 땡땡울 땡땡울 그럴 거야.
미친 새끼. 미친 물범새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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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차.
이러고 이제 또 롤에 녹음하다가 유기한 다음에 또.